정조 6년 여름, 경기 지역에 큰 가뭄이 들었다. 기우제를 여러 번 지냈으나 소용이 없었다. 이에 임금은 스스로를 탓하며 친히 기우제단에 올랐다. 이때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그토록 기다리던 단비였다.
쨍쨍 내리쬐는 햇빛을 가리는 일산도 치우라 하시고 아주 오래도록 밤새도록 바깥에 머물면서 비가 오기를 간절히 소원해서 약 30mm에 해당하는 1촌 2분의 비가 측우기에 담겼습니다. 비가 간절히 내리기를 바라는 정성이 하늘을 감동시켜서 이렇게 비가 내렸다고 해석하는 기록이 전해집니다.
빗물을 받는 그릇과 이를 재는 자, 그리고 받침대, 단 세 가지 부품으로 이루어진 발명품, 측우기. 이후 정조는 측우기를 규장각에 설치하도록 명을 내린다. 세계를 놀라게 한 기상관측 과학이 시작된 것이다. 벼농사 중심의 조선에서 비는 생존과 직결된 중요한 기상현상이었다. 때문에 매일의 날씨를 기록하도록 했는데 그 내용을 보면 무지개와 우박, 황사비, 빗물의 양까지 세밀하게 기록되어 있다. 그렇다면 과거에는 어떻게 빗물의 양을 측정했을까?
그 측우기 발명 이전에는 정성적으로 측정했습니다. 그건 무슨 뜻이냐면 땅 속에 그 스며든 빗물의 양을 홈이나 또는 쟁기로 땅을 파서 얼마나 빗물이 스며들었는지를 측정했습니다.
농기구를 이용해 비의 양을 재는 우택법은 한계가 있었다. 비가 자주 와서 땅이 이미 젖어 있는 경우에는 비의 양을 정확히 재기가 힘들었다. 또한 땅의 성질과 종류에 따라 빗물이 스미는 정도도 다르기 때문에 각 지역의 강우량을 비교하는 데 어려움이 많았다. 때문에 1441년 체계적인 강우량 측정을 위한 도구가 탄생한다. 청하건대 서운관에 대를 짓고 새로 그릇을 부어 만들되 길이는 두 척이 되게 하고 직경은 8촌이 되게 하여 대 위에 올려놓고 비를 받아 천심을 측량하게 하소서. 빗물의 양을 재는 우량계, 측우기다. 원통형으로 빗물을 담는 철제 그릇을 만들어 대 위에 올려놓고 비가 오면 주척이라는 자를 이용해 비의 양을 재는 측우기. 단위는 척, 존, 푼으로 나뉘는데 최소 단위는 2mm였다.
이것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장영실이 아니라 세자가 되는 문종이 아이디어를 내어 만들어진 것이다.
지금으로부터 한 500년 전을 생각하시면 그 당시 사람들의 개념은 빗물의 양을 일정 용기에 받아서 잰다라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자를 가지고 어떤 일정한 높이라는 개념으로 딱 재는 것은 그 당시에는 새로운 아이디어입니다. 획기적인 아이디어입니다. 예.
유럽에서는 1639년 로마에서 가스텔리가 처음으로 강우량을 측정했다. 반면 한국에서는 1442년 5월부터 측우기로 비의 양을 측정했으니 이는 서양보다도 약 200년이나 앞선 것으로 측량의 대전환을 이룬 것이다. 그뿐만이 아니었다. 이듬해엔 측우제도가 본격화되고 전국 300여 개의 우량 관측망이 형성됐다. 최초의 기상과학 시스템을 구축한 것이다. 계속적인 연구 끝에 크기는 전보다 좀 작아졌고 공식적으로 측우기란 이름도 붙게 됐다. 우리나라의 기상현상을 관측하는 기상청. 이곳에 유일한 측우기 진품인 금형 측우기가 남아있다. 이는 1837년 헌종 때 만들어진 것이다. 3단 구조로 분리해 만든 후 하나의 원통으로 연결해 사용했던 금형 측우기. 밑바닥엔 우량 관측을 담당했던 관리의 직책이 새겨 있어 이들이 교대 근무를 서며 비의 양을 쟀음을 알 수 있다. 옆면의 기록을 살펴보면 높이는 1척 약 30cm이고 지름은 7촌 약 14cm이다. 제작 연대는 1837년으로 무게는 11근 약 6.2kg에 해당한다. 이 크기는 어떻게 결정된 것일까?
이 측우기의 용기가 크다고 했을 때는 사실 증발하는 부분이 더 많아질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빗물의 증발 또는 용기 자체를 만드는 데 더 어려움이 있습니다.
지름 14cm 측우기의 비밀을 풀기 위한 실험이 이뤄졌다. 그 결과 입구가 이보다 넓으면 비의 양이 적을 때 측정 오차가 커지고 반대로 좁으면 바람이 불 때 빗물을 받기가 힘들다. 지름 14cm는 문종이 실험에 실험을 반복해 얻은 과학적 수치인 것이다. 원통형의 모양도 마찬가지다.
이런 어떤 일정한 용기라는 게 그 항아리처럼 생겼다거나 또는 뭐 네모난 박스, 상자처럼 생겼다거나 이렇게 되면 비가 들어오는 방향에 따라 담기는 물의 양이 달라집니다. 그런데 이제 원통이 되게 되면 어느 360도 어느 방향에서 빗물이 들어오더라도 일정한 양이 담길 수가 있습니다. 일정한 용기라는 것이 보통 이 지름이 14cm 정도인데 그런 정도가 가장 그 당시에 문종이 세자 시절에 아이디어를 고안했을 때 가장 적당한 크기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지름 14cm의 측우기는 세계기상기구에서 정하고 있는 표본 오차 범위 1% 이내의 규격에 해당된다.
WMO라고 세계기상기구라고 있어요. World Meteorological Organization의 약자인데 세계기상기구에서 정했어요. 강우량계는 수수구가 직경으로 13cm에서 20cm가 가장 좋다. 그렇게 만들어라. 그걸 보면 야, 우리 선조가 어떻게 이걸 알았을까? 좀 크게 할 수도 있고 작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너무 과학적으로 참 잘 만들었다. 감탄할 정도예요.
도전을 멈추지 않는 과학 정신의 승리인 걸까? 세종 때 만들어진 측우기의 원리는 570년이 지난 현재에도 똑같이 적용되고 있다. 비가 내리면 수수구를 통해 물이 고이고 그 물통이 쓰러지는 횟수를 전기 카운터로 재서 강우량을 나타내는 것. 이것이 현대식 우량계다.
근데 현대식 우량계에서는 빗물을 이렇게 이런 저수통에 의해다가 빗물을 모으는 것까지는 같습니다. 다만 이런 빗물이 모이는 것을 이쪽에 시소 모양의 이렇게 빗물이 이렇게 여기다가 어느 정도 고아지면 무게에 비해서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는데요. 이때 기울어질 때 전자식 이런 접점이 있습니다. 접점에 시그널이 하나 탁 뜨는 거죠. 이 시그널이 뜨는 걸 가지고 우량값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환산하고 있는 그 차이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측우기가 한 2mm 정도로 아주 세밀하게 관측을 했기 때문에 현재의 그 관점으로 봤을 때도 비교적 그렇게 정확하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측우기를 통해 측정한 비의 양은 어떤 방식으로 기록되었을까? 서울대학교 규장각에는 강우량을 기록한 중요한 문헌들이 보관되어 있다. 조선 왕의 내각 일지인 일성록과 왕의 직무일지인 승정원 일기가 그것이다. 먼저 승정원 일기를 살펴보면 여기엔 비가 오기 시작한 시간과 그친 시간, 그리고 비의 강도까지 세밀하게 표현되어 있다.
7월 8일자 기록에 따르면 이날 측우기에 7푼의 물이 고였다고 전해진다. 같은 날 일성록의 기록을 살펴보자.
비우자가 있으면 비 온 날이다, 그 소리입니다. 똑같이 자, 개동, 지오시 해뜰 때부터 시작해서 정오까지 비가 왔다, 그런 뜻이고요. 측우기 수심 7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날의 기록은 정확하게 일치한다. 승정원 일기는 창덕궁, 일성록은 경희궁에서 기록되어 이를 서울 지역의 강수량으로 본다. 즉 1770년부터 지금까지 서울 지역의 연속적인 우량 기록을 가지게 된 것이다.
1770년대부터 1907년까지 측우기 기록이 있고, 그 다음에 연이어서 1908년부터 현대까지 계속 서울 관측 기록은 연속적으로 기록이 남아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230년이 넘는 거예요. 그런 장기 기록이 하루도 빠짐없이 다 기록이 돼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다른 사람들이 너무 놀라는 표정이에요. 그렇게 고귀한 자료가 있었구나. 이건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장기 기록이거든요. 연속적 기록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죠.
전종갑 교수는 240년에 달하는 조선의 강우 기록을 현대식으로 복원했다. 이 기록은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강우 기록이다.
측우기 강수량 자료 1777년부터 현대 강수량 자료까지 다 합해서 여름철 강수량을 쭉 그린 그런 그림입니다. 1821년에 2190mm, 여름철 강수량 굉장히 많거든요. 이렇게 온 적도 있고, 1901년에는 164mm밖에 안 오는 아주 최악의 가뭄 상태에 있었던 적도 있었다.
자료 분석 결과 장마가 일찍 온 해는 비가 늦게까지 오고 반대로 늦게 시작된 해는 짧게 끝나는 특징을 보였다. 또한 가뭄의 패턴이 발견됐다.
이게 가장 심각한 가뭄 기간이었거든요. 그리고 이때 또 심각한 가뭄 기간이 있었습니다. 요게 한 120년 정도 간격이 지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또 120년 후에 또 가뭄이 나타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 2010년부터 2020년 사이가 아닌가 하는 그런 추측을 좀 하게 됩니다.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 조선 왕조가 남긴 240년간의 꾸준한 우량 기록은 미래 기상을 예측하고 패턴화할 수 있는 과학적인 데이터로서 그 가치가 매우 크다.
측정을 하고 그냥 지나갔어도 돼요, 사실은. 근데 그렇게 일기 형태로 남겼다. 하루도 빠짐없이 기록을 잘했다. 그때 벌써 이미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것은 우리 선조들이 그만큼 과학적인 마인드가 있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조선은 왜 비의 양을 측정하고 기록으로 남긴 것일까? 얼마 전 발견된 창덕궁 측우기의 명문에 그 이유가 새겨져 있다. 측우기에 담긴 성상과 백성의 걱정, 기쁨을 공손히 받들어 두 손을 모으고 머리를 숙여 이 글을 새깁니다. 적으면 가물까 많으면 잠길까 염려하고 그저 적당하기만을 빕니다.
현대를 사는 우리가 보기에는 이 측우기가 아주 간단하고 단순하면서도 볼품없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나, 지금으로부터 500년 전에 세종 임금이 백성들이 배고플까봐 적당한 비가 내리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러한 용기를 만들어서 비가 많이 왔는지 적게 왔는지를 헤아려서 그 전국 우리나라 방방곡곡에 비가 오는 양을 과학적으로 측정했다라는 아주 소중한 우리의 유산입니다.
하늘을 바라보며 나라를 생각하고 비를 바라보며 백성의 삶을 걱정했던 조선의 군주들. 그들의 과학적 사고와 끈질긴 도전이 세계 최초의 우량계 측우기를 만들어냈다. 지름 14cm의 원통 측우기로 인해 조선은 기상과학 시스템을 운영한 세계 최초의 국가가 된 것이다.